네, 오늘 돌코롬데이에 만나는 돌코롬한 건강 상식 알아보기 라디오동의보감 한방으로 끝내는 건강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자, 아는 만큼 챙길 수 있는 건강한 삶 한의학 박사 현경철 병원장과 함께 저희가 하나씩 살펴보고 있죠. 자, 오랜만에 오셨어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예, 예,
어, 저희가 지난 시간에는 기억나시죠, 여러분? 육아 관련해서, 네, 총정리를 좀 했어요. 기억나시나요, 여러분? 네, 꼬물이 단계부터, 네, 다시 보기 볼 수 있으니까요.
네.
한번 정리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 오늘 이 시간은, 자, 오늘 또 마무리하면서 체질 총정리하겠습니다. 자, 귀 쫑긋 세워주세요. 체질 이야기 기억나시죠? 자, 먼저 체질이란 뭔가요? 다시 한번, 한번 정리할까요?
예, 체질은 사람마다 타고난 고유한 변하지 않는 무엇을 얘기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전제 조건이 있는데 일생 동안 변하지 않는 단서가 있습니다.
음. 네. 아, 네.
타고난 것은 변하지 않아야 된다는 것이고요.
타고난 것.
그 다음에 비슷한 체질을 가진 사람들을 몇 가지 유형으로 구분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네. 음. 아, 네네.
그리고 체질을 구분하는 기준도 명확해야 할 거고요. 예,
네네. 그래요. 체질은 어쨌든 기본적으로 타고난 변하지 않는 무엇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음, 예,
그러면 한의학에서는 몸과 마음을 다 아우르는 그런 체질의 구분이 있다라고 하셨거든요.
예. 예, 뭐 흔히 말하는 엠비티아이 같은 경우는 마음을 가지고 유형을 구분하는 것이고요.
네. 네.
한의학에서는 몸과 마음과 뭐 나타나는 증상, 그 다음에 뭐 약재, 생활관리 이런 것까지 포함해가지고 일단은 체질을 구분하는데 보통 흔히 말할 수 있는 것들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약재까지. 네. 네.
첫 번째는 음과 양으로 구분하는 음양인에 대한 체질 얘기가 있겠고요.
음, 그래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고유한 사상체질 네 가지로 구분하는 체질론이 있습니다.
네네. 음, 사상체질. 네네. 맞아요. 태양의 태음인, 소양의 소음인, 뭐 이런 얘기 했었고, 저희는 계속해서 우리가 기억나세요?
음,
클로버, 하트, 또, 어, 다이아, 어, 또 스페이드, 이렇게, 네, 이야기 했었잖아요.
예, 예. 스페이드 이렇게 얘기했었죠.
아마 계속 들으신 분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음양인부터 잠깐 설명해드리게 되면은 이제 활달하고 바깥 활동 좋아하고 외향적인 성격을 가지고 또 몸에 열이 많고 시원한 것을 선호하는 사람들을 일단은 양인이라고 얘기하고요.
네. 음, 네. 음, 양인, 네.
그다음에 조용하고 정적이고 내향적인 성격을 가졌고 몸이 차고 따뜻한 것을 선호하는 사람들은 음인이라고 얘기하는데 음양이란 개념 자체가 원래 상대적인 개념이거든요.
음, 음, 네. 네. 그렇죠.
나는 그 사람에 비해서 더 활달하다. 나는 그 사람보다 몸이 더 따뜻하다.
아, 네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황을 파악할 때는 기준이 돼서 이제 뭐 치료할 때는 기준을 삼지만은 절대적으로 변치 않는다는 체질이라는 기준에는 맞지 않아서 음인 양인이라기보다는 지금 현재 음적인 성향을 가졌다, 양적인 성향을 가졌다.
음, 아, 네. 아, 아, 현재 상황에서, 네.
이렇게 얘기하는 편이고요. 예. 그리고 이제 변하지 않는 관점에서는 이제 네 가지 정도는 나와야 일단은 변하지 않는 것들이 되게 됩니다.
음, 그래요.
그래서 이제 보통 사상체질에서는 사람들의 감정과 마음 씀씀이 그리고 몸의 형태, 그리고 몸의 기운을 가지고 네 가지로 구분을 하게 되는데, 예, 이렇게 구분을 하고 이제 각각의 병리와 생리도 조금 다르게 설명을 하고요.
네. 음, 음, 네. 종합적으로, 네. 어, 음, 네.
치료하는 한약재도 다르고, 그다음에 치료하는 마음 씀씀이의 생활 태도도 다르게 설명을 합니다. 자, 이거를 이제 뭐 사상체질, 태양, 태음, 소양, 소음이라 얘기했고, 뭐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다가 엠비티아이적인 설명을 곁들여서, 예, 그래서 뭐 다이아, 스페이드, 하트, 크로바 이렇게 설명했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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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곁들여서, 네. 그, 네. 트 클로버까지.
예,
그러니까요. 또 우리 병원장님이 엠비티아이 또 전문 강사시래요. 네.
네네.
저희가 또 내년에 기회 되면 요것도 한번, 네, 설명해 주시면 좋겠다 싶어요. 요즘에 또 핫하죠, 엠비티아이. 아무튼 어쨌든 이 사람마다 기의 흐름이 다 다르다고 하셨거든요. 자, 그리고 그 다름에 의해서 체질이 구분된다라고도 하셨고. 자, 그러면 기의 흐름이 중요하잖아요. 어떻게 다를까요?
이제 한의학에서 기란 개념이 되게 중요한데 우리 몸의 생명 현상을 설명하는 모든 것을 기로 표현합니다.
음. 아, 네.
그래서 우리 몸에서 흔히 말하는 뭐 혈액의 순환, 아니 뭐 물의 순환, 림프의 순환, 영양물질의 순환도 모두 기의 흐름이라고 얘기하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신경을 통한 신호의 전달이라든지 호르몬을 통한 밸런스를 유지하는 것도 기의 밸런스 조절이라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음식물을 먹고 흡수하는 것, 그 다음에 호흡하면서 공기를 받아들이면서 산소를 흡수하는 것, 요거까지도 모두 기의 변화로 얘기합니다.
네. 음. 네. 음. 네.
그리고 뭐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슬퍼하고 무서워하는 것도 기의 흐름으로 설명을 하고요.
네. 아, 다 기가.
그 다음에 바깥 생활을 관찰하고 받아들이고 생각하고 느끼고 판단하는 거 모두 기로 설명합니다.
음.
그래서 기를 가지고 체질도 설명이 가능합니다.
음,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 아이들 어쨌든 정기 중요하다.
예, 예.
이야기 맨날 하셨었는데.
음,
그래요. 그 기의 흐름에 따라서 또 좀 달라지잖아요.
이제 기의 흐름을 그래도 좀 구분을 해보게 되면 나의 몸과 바깥 세계 사이의 기의 흐름이 있습니다.
네. 음.
내가 기를 사용해서 바깥 세계로 다가가는 것도 있을 거고, 바깥 세계에서 나의 안으로 들어오는 기의 흐름이 있을 것 같고요.
네. 어. 네네.
뭐 들어오는 기 같은 경우는 쉽게 말하면은 뭐 햇볕을 쬐는 것도 햇볕의 기가 들어오는 게 되겠고, 예.
아, 그 에너지가, 네.
그 다음에 호흡을 할 때 공기가 들어오는 것도 들어오는 거고, 우리가 바깥 것을 보고 느끼자, 보고 확인하잖아요.
오, 네. 네.
그것도 기가 가서 들어오는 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것도 기라고요. 설명할 수 있는 거네요.
예. 그리고 내 몸 안에서 이제 흐려지는 흐름도 있는데 이거는 아까 얘기했듯이 뭐 혈액의 순환이나 뭐 림프의 순환 아니면은 우리가 먹고 흡수를 해서 영양물질을 대사하는 것, 이런 것들도 내 몸 안에 기의 흐름이고, 그 다음에 감정이 뭐 화나게 되면은 기운이 올라가고 빨개지기도 하고 무서워지게 되면 움츠리기도 하잖아요.
네. 음, 네, 네. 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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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것도 기의 순환에 속합니다.
다 기의 순환이다.
그걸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으면 참 많이 도움이 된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어디 우리 막 모임 많은 데 가서 삼 일 잠깐 얘기하고 나오면 어, 오늘 기 빠져 <laughs> 이런 얘기도 하는 것도 실질적으로 그게 순환돼서 그런 거죠.
예. 말을 말, 말씀을 많이 하시니까 기가 빠지죠.
네. 그러니까요. 네, 에너지 충전 좀 해야 되는데 이렇게 이제 기의 순환이 크게 내외 순환과 상하 순환이라고도 하셨어요.
예. 예, 예, 예.
그 관련돼서 체질이 또 어떻게 표현되나요?
그래서 내외순환이라는 거는 나와 바깥 세계, 자연 세계라든지 이런 데와의 순환인데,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뭐 호흡이라든지 땀을 내면서 나의 기를 밖으로 내치기도 하고요.
음, 네. 음,
그 다음에 뭐 바깥 생활을 관찰하면서 날씨를 예측한다든지 이런 것도 바깥 기운을 느끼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보통 뭐 자연과의 소통이라 그래서 순환 중에서는 크다 그래서 큰 순환이라고 해요.
음, 네.
그래서 클 태자를 사용하게 되고, 이 큰 순환 중에서 내가 바깥쪽으로 기운을 많이 쓰면서 사용할 때는 양의 기운이거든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내가 바깥쪽으로 기운을 많이 사용하면서 이것저것 파악하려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클 태자의 양인, 태양인, 그리고 그 기운의 방향성이 바깥쪽이잖아요.
네네. 아, 나, 그 태양인이라고 하는군요. 네. 네.
그래서 바깥쪽 화살표를 연결한 다이아라고 얘기했었고요.
네. 다야. 음, 맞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 거꾸로 이제 밖에서 안으로 많이 들어오는 것들 있잖아요.
음,
많이 뭐 음식을 먹는다든지, 그 다음에 많이 호흡을 한다든지, 욕심을 부려서 이것저것 내 머릿속에 넣는다든지, 이런 것들은 밖에서 안으로의 순환이고요.
네. 음, 네. 네.
이제 그 안으로 하는 화살표들을 이용하게 되면은 뭐 크로바 형태가 서 크로바라고 했고, 그 다음에 이게 음의 기운이기 때문에 클태자, 음인, 태음인 이렇게 설명을 했었습니다.
네네. 크로바. 음, 네. 태음인. 음. 아, 그러니까 이렇게 태양인 태음인도 이렇게 바깥과 나의 그 기의 흐름에 따라서 이렇게 구분돼요.
예, 그래서 이런 순환 같은 경우는 요즘 사회상보다는 농경사회에서 자연의 흐름을 파악하면서 살아가는데 더 많은 작용을 했던 거고요.
네. 네. 아,
그 다음에 이제 내 몸 안의 순환이라는 것은 우리 몸 같은 경우도 위아래로 돌아가고 이렇게 돌아가겠죠.
음. 잘 순환돼야 되잖아요.
예, 근데 이제 자연상과 똑같이 차가운 기운은 밑으로 가고 따뜻해지게 되면 위로 가게 되잖아요.
네. 음. 네.
근데 이게 그대로 유지되게 되면은 순환이 안 돼요.
네. 안 되죠.
그래서 따뜻해져서 위로 올라간 기운이 식혀지면서 밑으로 내려와야 되고, 그 다음에 밑에 있던 따뜻, 차가운 기운은 데펴지면서 올라가야 되는, 그래서 상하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제 여기에서도 양의 기운은 주로 위로 올라가는 기운이 발달된 사람이어서 작은 순환, 양의 기운, 소양인이라 그러고요.
내려가고, 네. 아, 올라가야 되고, 네. 어, 네. 음, 음.
위로 올라가는 자그마한 하트, 그래서 하트라 그랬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오는 기운이 이제 한 사람들은 음의 기운이고 이제 작은 순환의 소음인, 그 다음에 밑으로 골돌이 한쪽으로 뭉친다 그래서 스페이드 얘기를 했었죠.
네. 하트형, 네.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밑으로 따뜻한 기운이 올라가는 사람들은 하트, 차가운 기운은 밑으로 내려오는 사람은 스페이드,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아, 네. 내사는 스페이드. 그래요. 소양인 소음인 이렇게도 이제 구분을 한다고 저희가 계속해서 네, 말씀드렸습니다. 네. 자, 이게 기의 움직임에 대해서 이렇게 태양, 태음, 또 소양, 소음 이렇게 구분이 되고요.
예,
또 우리 현경철 병원장님은 또 이렇게 어, 자신만의 이렇게 클로버, 하트, 스페이드 네, 이런 걸로 다이아 이렇게 표현도 해주셨어요.
예, 예.
이제 좀 우리 나우제주 가족들은 익숙해지셨을 건데 그래도 한번 오늘 마지막 시간이니까 <laughs> 한번 크게 다시 한번 좀 정리 그리고 보충할 거 있으면 설명해 주세요.
예, 일단은 이제 네 가지 다이아, 클로버, 하트, 스페이드를 할 때는 마음을 가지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서 기의 흐름을 잡아보시게 되면은 조금 더 잘 이해가 되실 거예요.
네.
그래서 일단은 양의 기운은 빨간 기운이고요.
음, 빨갛고, 음,
밖으로 나가는 기운이에요. 근데 이제 이게 태양이라는 거는 그 밖으로 나가는 기운이 더 크거든요.
크다.
그러면은 더 멀리 공평하게 사방으로 흘러가서 이제 조금 직관적으로 살피고 모든 것들을 크게 보는 기운.
네, 음, 크게 보는 기운.
예, 그 다이아라고 그랬고요.
네, 네,
빨간색 다이아. 그리고 뭐 소양의 기운은 주변 사람들까지 뻗쳐서 그 사람들의 감정을 보면서 배려하면서 판단하는 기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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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빨간 하트 감정이고요.
하트, 음, 음,
그 다음에 음의 기운은 안으로 집어넣는 기운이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모든 것들을 다 받아들이면서 내가 분석하고 파악하고 가지고 있으려는 기운들은 이제 파란 크로바.
음, 음, 네, 네, 네,
모든 게 안으로 들어온 하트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무언가를 골똘히 생각하면서 궁리하는 모습은 스페이드가 삽이라 그랬잖아요.
네, 네, 어, 네.
삽이 딱 박혀가지고 한 가지를 골똘히 궁리하듯이 이제 파란 스페이드, 생각하는 소음인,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산 모양이네요. 네, 소음인들.
예.
그래요. 그때 각각 특징 얘기하면서 진짜 그 특징들이 다 우수해요. 그래서 그 장점들을 잘 발휘하면 적재적소에서 정말 훌륭한 사람들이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또 부족한 부분은 서로 또 네, 도와주면 더 시너지 내겠다는 얘기도 했습니다.
예.
자, 그런 특징들을 우리가 알면 좀 남을 이해하는 데도 도움이 되겠지요. 자, 이렇게 이제 정리를 좀 한번 해주시니까 좀 좋네요. 여러분도 혹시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얼른 질문하셔도 좋겠습니다. 샵 일공일오 번, 단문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이고요. 자, 그러면 양의 기운인 빨간 다이아, 태양과 음의 기운인 파란 클로버, 태음인에 대해서도 뭐 정리 얘기할 게 좀 더 있을까요?
일단은 이제 뭐 기운과 마음을 가지고 했는데, 이러한 기운이 우리 몸에 계속 작용하게 되면은 몸의 형태에도 이제 변화가 생깁니다.
네.
그래서 일단 큰 흐름인 태양 다이아의 기운을 많이 쓰시는 분들은 에너지가 어디로 갈까요?
음, 네.
항상 밖으로 가잖아요.
바깥으로 자꾸 나가죠.
그러면 우리 몸에서는 바깥 부분이 이제 위쪽인데 뭐 머리나 목덜미가 조금 커지게도 되고, 그 다음에 에너지를 항상 밖으로 쓰기 때문에 이분들은 항상 에너지가 모자라기가 쉽습니다.
네. 아, 네. 아,
그래서 이제 어떠한 일에 너무 골똘히하고 자기를 돌보지 않을 정도로 애를 쓰시면서 번아웃 증후군이 나타나는 경우가 되게 많고요.
네. 어느 순간 갑자기, 네.
예. 그리고 이제 바깥으로만 위로만 기운이 몰리기 때문에 다리에 힘이 떨어지는 질환들이 생기기가 쉽습니다.
음. 헉, 아이고, 네.
그래서 이런 분들은 항상 너무 밖으로만 밖으로만 나가면서 기운을 쓰지 않도록 중간중간 조금 정말 푹 쉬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잠만 한 이, 삼 일 잘 수 있는 이런 휴식의 기간이 필요하고요.
하시면 안 돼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너무 밖으로만 애쓰다 보게 되면은 대부분 집안일들은 안 보시거든요.
네. 음.
집안도 가끔은 챙겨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건강 상태 같은 경우는 이제 어느 정도는 밑으로 기운이 돈다고 보여주는 증거가 소변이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소변 상태를 항상 살피면서 소변이 힘들어지거나 잘 나오지 않으면은 내 몸이 힘들구나 하는 이런 체크 포인트를 가지시면 됩니다.
네. 음. 아, 그래요?
그리고 이제 기운을 아래로 돌리는 것이 건강의 포인트여서 이제 위로 되게 몰리는 분들은 이제 가볍게 걸어주면서 가볍게 하체 운동을 하시면서 하체를 단련하는 것이 운동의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네. 음. 아. 내 체질을 알면 이렇게 또 알 수 있어서 도움되네요.
예.
이렇게 바깥으로 너무 기운을 많이 쓰시는 분들 참고하셨죠? 주변에 이런 분들 계시다고 하면 좀 얘기해 주세요. 남편분이나 아내분이 또 그럴 수도 있고요.
이런 분들은 남의 말을 안 들어요.
어쩜 좋죠, 그러면?
<laughs> 본인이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laughs> 본인이 깨달아야 되네요.
예, 예, 예.
들으시면서 어, 내가 이런 체질이다 하시면 좀 제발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 음.
네. 자, 그리고 이제 파란 클로버 태음인 어떨까요?
기운의 방향이 반대인데 이제 모든 기를 안으로 모으잖아요.
네.
이런 분들은 당연히 살이 찌겠죠.
음. 네. 아, 살이 잘 찌어요.
예, 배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정신적으로 살이 많이 쪄요.
네. 아. 음.
욕심을 많이 부리게 돼서 그 욕심을 반드시 어느 정도 차게 되면 넣어주는 버릇이 필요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안으로 모인 기운을 밖으로 풀어주는 생활관리가 필요합니다. 이런 분들은 땀 흠뻑 나면서 헉헉거리는, 예, 조금 격한 운동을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
네, 네. 아, 그럼 운동을 해야 되는군요.
그리고 이제 이런 분들이 현대사회 생활에서 이제 뭐 고혈압이나 당뇨나 고지혈증 같은 대사성 질환에 걸리기 쉬운 분이어서 반드시 이제 버릴 거는 버리고, 집안에 많이 뭉쳐져 있거나 모아져 있는 것도 버리시고, 마음의 것도 버리시면서 이제 생활 관리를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네. 음. 아. 네. 아, 네. 버리시고. <laughs> 네.
그리고 예, 이분들은 땀이 건강의 포인트고요.
태음인 분들. 네. 음.
땀나지 않는 생활을 요즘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반드시 땀날 수 있는 운동들을 새해 계획에 넣어서 땀낼 수 있는 것들을 계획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열심히 운동하면서 좀 비워내야 된다.
예, 예.
이분들 자꾸 이렇게 가지려고만 하시니까 안 됩니다.
예, 맞습니다.
안 됩니다.
예,
본인의 건강을 위해서 태음인 분들 꼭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빨간 하트 소양인과 파란 스페이드 소음인에 대해서도 우리 한국인들이 또 소음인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네.
하트와 스페이드가 이제 작은 순환이라 그랬는데, 이제 내가 내 판단에 결정을 하고 주변 사람들하고 어울리는 것까지 포함해서 현대사회에서는 아까 태자보다는 소자, 소양소음, 그 다음에 하트 스페이드가 더 중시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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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빨간 하트 소양은 잘 아시잖아요.
요즘에는요. 네. 네.
주변을 향해서 부드럽게 다가가는 따뜻한 하트의 기운이고요.
<laughs> 네. 네.
우리 몸에서는 주로 상부, 가슴 허파 쪽에 많이 생기게 되는데 이 순환이 안 되게 되면 가슴이 답답하거나 안절부절하지 못하는
아. 네, 네. 음. 네.
맞아요.
이런 경우가 많이 생기게 되고 이게 심하게 되면은 변비가 생깁니다.
네.
그래서 하트인 분들은 변비가 생기지 않도록 조금 자꾸 체크를 하셔야 되고, 이제 변이 좀 딱딱해진다 싶으면은 조금 쉬면서 마찬가지 휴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변이 조금 물러지고 정상적으로 될 때까지는 이제 생활을 조금 관리하셔야 됩니다.
맞아요. <laughs> 네. 네. 음. 네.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눈치가 빠르고 주변 사람들에 대한 감정이 빠르기 때문에 너무 남들을 배려하면서 나의 주장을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어느 정도는 자기 자신의 의견을 내, 내세우면서 피력하는 것도 조금 도움이 되고요.
네, 네. 아.
그 다음에 항상 즐겁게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제 코로나 시기에 다른 사람을 못 만나면 좀 힘들어 하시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이제 뭐 방역 조건에 맞을 정도의 작은 모임들을 자꾸자꾸 하시고 야외에 나가시면서 기운을 잘 펴시는 게 건강관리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음. 그러니까요. 계속 이제 제가 이제 빨간 하트에 해당돼가지고 더더욱 고개를 끄덕끄덕거리게 됐네요. 네. 자, 그리고 파란 스페이드 소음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음, 한마디로 얘기하게 되면 모든 기운을 모아서 내가 판단하는 사람들인데 그냥 사고의 기능, 이성의 기능이 발달한 사람들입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작용하는 것들이 안으로 몰려있기 때문에 적당한 정도는 움직여줘야 되고요.
음.
너무 생각을 많이 하게 되면은 우리 몸에 정체가 생기는데 소화장애로 보통 나타납니다.
네. 그렇죠. 아, 네.
속이 답답해지고 가슴 밑이 조금 답답하다는 느낌이 있을 때는 생각을 조금 멈추고 밖에 나가서 조금 쉬기도 하고 즐거운 일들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답답해요. 음, 네. 네. 네.
그리고 항상 이분들은 아랫배를 따뜻하게 해주셔야 되는 분들이어서 이제 따뜻한 옷이 더 필요하기도 하고요.
음. 어, 네. 네.
그 다음에 뭐 전에 자꾸 얘기했지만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 공복에 뭐 냉수, 야채 주스, 샐러드 이런 거를 드시지 않는 게 건강의 포인트가 되시는 분들이에요.
어, 너무 차가운 거? 네. 안 됩니다. 어, 그래요. 요것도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예, 어느 정도는 좀 완벽주의적이어서 모든 일을 내가 이해하고 내가 해야만 이제 마음에 드는 분들이에요.
네. 음. 마음이 놓이고요.
예, 그래서 이제 점점 점점 하다 보게 되면 일은 나만 하고 있고 다른 사람도 놀고 있어서 <laughs> 마음 아프기도 해서 이 사람들은 내가 해서 백이십 점을 맞기보다는 팔십 점 하는 동료 둘을 데리고 백육십 점을 만들려고 노력하시면은 이제 조금 편하게 지내실 수 있지 않을까 조언해 드립니다.
네. 그리고 더 힘들어, 또. <laughs> 네. 아, 아, 아. 네. 그러니까 혼자 다 하려고 하면 혼자 고단하고 힘들고요.
예.
그러다가 또 소화기 장이 옵니다. 네. 자, 이렇게 이제 파라스페이드 소음인까지 여러분 들으시면서 어, 나는 이런 체질인데, 아, 맞네. 아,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정도만 아셨다면 또 그걸 실천할 수 있는 내년 한 해가 되시면 좋겠고요. 지금 좋은 정보 감사해요. 많은 걸 배울 수 있어 고맙습니다. 라고 공구구삼 님도 문자 주셨는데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체질에 대해서 잘 얘기를 좀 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그럼 이 체질을 가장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꿀팁이라고 할까요? 좀 정리해 주시죠. 네.
체질을 가장 잘 활용하는 방법은 사람들은 보통 이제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들 파악할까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그냥 나한테 적용하면서 활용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오, 네. 음.
그래서 예, 나의 몸을 바라보면서 나의 기운이 쏠림이 어느 쪽에 있는지를 파악하고 모자란 쪽을 좀 보충해 주는 게 맞고, 그다음에 나의 마음의 체질을 이제 파악하는 게 중요한데 나의 마음의 체질을 이제 파악할 때는 내가 왠지 싫은 사람 있잖아요.
나를 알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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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오.
그 사람들의 반대 성향이 나의 성향이고요. 그 사람들은 내가 못하는 걸 가지고 있는 분들이거든요.
아, 그게, 말, 그때도 그 얘기하셨어요.
예, 예.
부러워서 싫은 수도 있다고.
예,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보면은 일단은 조금 싫긴 하지만, 아, 바라보면서 내가 저거를 발달시켜야 되는구나 하면서 타산지석 삼으시고요.
<laughs> 네, 네, 네. 아, 네.
그 다음에 내가 얘기하게 되면 너무 즐거운 사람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은 나랑 같은 성향을 가진 사람들.
네네. 비슷한 사람.
그러면은 같이 그 성향을 키워가시면은 될 건데, 두 가지를 조금 병행하시되, 좋은 거를 칠, 안 좋은 거를 이, 삼 정도 비율을 하시게 되면은 균형 잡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아, 네. 네.
뭐 그렇게 활용하시는 게 좋고, 건강에 대한 정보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건강에 대한 정보들이 홍수같이 많이 나오거든요.
음, 어, 너무 많아요. 네.
그러면은 나한테 적용할 때는 내가 조금 즐겁게 직접적으로 실행할 수 있는 게 있고요.
음, 음, 네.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어떤 사람들은 하지 말아야 할 것들만 바라보게 되면은 할 일이 없어가지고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요. 그래서 일단 내가 할 수 있는 건강 정보를 한 칠십 퍼센트 정도를 가지시고 그 중에서 조금 조심해야 될 걸 삼십 퍼센트 가시게 되면은 약간의 밸런스를 가지고, 그래서 내가 해야 될 것들이 있으니까 주도적으로 건강 관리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네. 네. 음, 음. 아, 그러네요.
예.
지금 우리 공사사사님도 저예요, 저. 그래서 지금 저 번아웃이 왔다고요. 라고 하셨는데 잘 들으셨죠? 이렇게 체질 활용해 주시기 바라고 힘내시라고 우리 공구구삼 번과 공사사사 번님께 선물도 드리겠습니다. 자, 올 한 해 동안 진짜 너무 시간 빨라요. 라디오 동의보감을 통해서 우리 박사님께서 우리 애청자 여러분에게 건강 상식 한방으로 챙길 수 있는 뭐 육아 상식이며 건강 상식이며 또 마음 관리까지 <laughs> 이것저것 많이 알려주셨거든요. 자, 오늘 올해 이제 마지막이기도 하지만 당분간 좀 김민경 나오지 잠시 쉬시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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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취자로 또 돌아가신다고 하셨는데 어떠신가요?
청취자로 열심히 이제 듣겠습니다. 예, 예, 예.
애청자 여러분에게 한 말씀 마지막으로 해주신다면요.
뭐 일 년을 돌아보게 되면은 이제 좋았던 일도 있고 조금 마음에 아픈 일도 있을 거고, 그다음에 내 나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줬던 사람도 있고 부정적인 에너지를 줬던 사람도 있거든요.
네, 네, 음, 그렇죠. 네,
근데 체질 관점에서 보게 되면은 모든 거는 내가 중심을 잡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거에 대해서 나의 반응이기 때문에 항상 이제 뭐 부정적인 에너지를 줬던 일이라든지 사람을 생각하면서 내가 모자랐던 걸 채워가시면 되고요.
음, 네, 네,
긍정적인 거를 가지고 내년을 계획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사람들은 누구나 자라면서 성장하거든요.
네, 음,
그러면은 이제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내년에는 이제 다이아, 하트, 클로버, 뭐 스페이드를 얘기한다면은 멀리 보는 관점도 가지시고요.
다이아.
예.
네.
주변 사람들을 배려하면서 함께 하시는 마음도 배우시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런저런 것들에 대해 편견을 가지지 마시고 많이 받아들이시고요.
음. 네.
그 다음에 뭐 어느 정도로 내가 중심을 잡고 실행하는 어, 체질을 활용하는 사람들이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래요. 그 모든 체질을 다 좋은 점을 다 내가 취하면서 활용할 수 있도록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예,
그런 멋진 이천이십이 년 호랑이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목요일마다 기다렸는데 너무 아쉬워요. 꼭 다시 돌아오세요. 라고 했는데 이렇게 우리 애청자들이 기다리는 분이 계시니까 한 번씩 나와주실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또 우리 한 가족이시니까.
예, 예.
네, 엠비티아이도 한번 들어봐야 돼요, 우리. <laughs> 네. 자, 오늘도 네, 유용한 소식까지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그동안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도 좀 드리고, 네, 새해 인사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늘 건강하세요.